우리가 지난주에요, 절세 planning에 대한 강의로서 Last Minute Tax Saving 팁으로 1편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선기관 설립과 관련된 내용 했으니까요. 영상 링크가 또 밑에 나갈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면에서의 tax planning을 얘기하려고 해요. 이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보면 지금 금년이 가기 전에 한 달여가 남았는데, 한 달 반이 남았는데 할 수 있는 것들로서 챙겨보면 좋겠다는 건데요. 첫째, 사업소득 관련해서 절세 팁이고요. 그 다음에 내가 결혼을 하느냐 아니면 싱글로 있느냐, 그리고 내가 자녀가 있거나 다른 가족 구성원이 있을 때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합법적으로요. 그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Retirement Deduction과 관련된 팁입니다. 좀 영어가 나오는데요. 뭐 한국어를 잘 풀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요. 일반 사업소득, 일반 business income입니다. 사업을 하는 그런 분들께서 활용할 수 있는 건데요. 첫째, 요 내용들이요. 6개네요. 요 하나하나를요, 제가 각각 살펴볼게요. 첫 번째가 Prepay Expenses using IRS Safe Harbor. 이건 뭐냐면 우리가 비용을요, 결국은 세금을 줄인다라는 것이 net income을 줄이는 거잖아요. net income을 줄인다는 것은 비용을 늘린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비용을 늘리는 방법으로서 내가 내년에 집행할 비용을 내가 미리 땡겨서 집행하고 그거를 금년에 deduction을 받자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의미 있죠. 왜냐하면 금년에 세금을 줄임으로써, 그죠? 내년에 낸다 하더라도요, 내가 그만큼의 현금을, 세금을 안 냈다라는 말은 추가의 현금을 내가 확보했다라는 뜻이니까 결국 1년만큼 나는 그거를 무이자로 확보한 거니까 그만큼 큰 혜택이긴 합니다. 그래서 또한 내년 되면 또 내년에 아이디어가 생길 수 있는 거잖아요. 금년에 줄이고 내년에 또 고민을 하는 거니까 이게 뭐 어차피 내년에 비용 처리할 건데 금년에 뭐 해서 뭐 해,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금년에 최대한 확보해서 금년을 낮추고 내년은 또 고민하면서 더 낮출 수 있는 그런 식으로 가는 게 바람직하다. 그런 면에서 IRS의 Safe Harbor는 뭐냐면요, 내가 어떤 비용을 지출하는 데 있어서 그 효과가 1년 이내인 경우에는 내가 지금 지출을 했을 때 그 해에 deduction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말이 좀 어려운데요. 어려운 게 아니고, 예를 들어 사무실을 임대한다고 쳐요. 그러면 임대료를 내지 않습니까? 근데 그 금액을 내년도까지요. 예를 들어 1,000불씩 내는 임대료라고 하면 1년에 12,000불이잖아요. 그거를요, 내가 지금 내는 거예요. 금년에. 그러면 이 현금주의 납세 기업일 경우를 말하는데요. 이 경우에는 비록 이게 2023년도에 해당되는 비용이지만 나는 금년에 그 금액 지출한 만큼을 deduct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와 같은 성격에 해당되는 비용이 있다면 그거를 미리 집행함으로써 하자, 금년에 deduction을 하자라는 게 첫 번째 얘기고요.
그냥 두 번째는 뭐 Stop Billing Customers, Clients and Patients. 이거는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겠지만 시간차를 좀 활용하자는 얘기죠. 이게 어차피 시간차라는 게 아주 극단적으로 보면 하루 차이잖아요. 12월 31일과 1월 1일. 그 하루만 우리가 참으면 <laughs> 그렇죠? 수입에 대한 인식을 내년으로 미룰 수 있죠. 그 말은 net income을 줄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금년도의 세금을 줄인다는 얘기죠. 그게 굉장히 큰 효과가 될 수 있으니까, 이어질 수 있으니까 세금 금액에 따라서는 billing하는 것을 내년으로 미뤄라. 그 다음에 office equipment요. 또는 뭐 부동산도 해당이 됩니다만 뒤이어 좀 더 나올 거예요. 그런데 예를 들어 내가 컴퓨터, 책상 이와 같은 사무실 비품 또는 사무실 그런 가구 이런저런 지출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금년에 집행하면 뭐가 좋으냐라고 했을 때 원래는 우리가 어떤 tangible property, 유형의 자산을 구입할 때는 감가상각이라고 하잖아요. 이거를 나의 사용 기한에 걸쳐서 금액만큼을 안분해서, 뭐 기술적인 거는 안분이 아닌 경우도 있지만 어쨌거나 나누어서 deduct를 하는 건데, 공제를 하는 건데, 지금은요 우리가 bonus depreciation이라는 게 있고 또 섹션 179이라는 게 있고 용어는 안 중요한데 어쨌거나 나의 지출액을 100%다 지출한 그 당해에 땡겨서 공제할 수 있는 그런 특별법이 지금 발효 중이거든요. 그런 이걸 10분 활용한다면 내가 앞으로 쓸 목적의 구매에 대해서도 차량도 포함입니다. 비즈니스 용도의 차량 포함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과 같은 그런 지출을 지금 함으로써 내가 금년도에 세금 줄이는데 활용할 수 있다. Bonus depreciation. 그래서 얘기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Credit Card Correctly. 이건 뭐냐면 가끔 좀 실무적인 advice일 텐데 자영업자이거나 그러니까 이걸 회사 비용으로 내가 쓰는 credit card인데 만약에 자영업자라면 개인 카드로 쓰는 게 괜찮은데요. 개인 카드지만 또 비즈니스 카드로 같이 쓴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내가 법인 카드를 쓰는 경우라 그러면 법인 카드 그대로 쓰면 되는데 만약에 법인을 내가 운영하는 사람인데 내가 개인 카드를 쓰고 그걸 비즈니스 비용으로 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법인이 reimburse를 해주는 그런 그림으로 가야 한다라는 것이 말하자면 나중에 혹시 모를 어떤 challenge로부터 보호하는 그런 방안이다라는 것을 공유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Don't assume you're taking too many deduction이라는 것은 이것저것 땡겨가지고 지금 앞서 말씀드린 것만 해도요. 이렇게 내가 비즈니스에서 공제를 많이 받아도 되나? 라고 지레 짐작하면서 이렇게 주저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합법적으로 우리가 클레임할 수 있다면 그거는 10분 우리는 활용해야 된다. 주저할 필요 없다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 걱정되는 게 있을 수 있어요. 뭐냐? 내가 100을 벌었는데 지금 앞서 얘기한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100이 아니라 막 300만큼의 deduction이 생기면 야, 이거 200 남는 거 어떡하지? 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결국은 나는 소득을 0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지 negative로 만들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다. 뭐냐? 내가 그 해에 negative로 만드는 그 숫자는요, net operating loss라고 해서요. 금년에 세금을 줄이는 데는 못 쓰더라도 왜? 다 썼으니까 미래에 계속해서 쓸 수 있다. 법이 바뀌어서요. 이제는 그 미래 기간도요, unlimited예요. 그렇죠? 그래서 indefinite period예요. 예전에는 20년까지였었는데 물론 20년까지도 충분히 길긴 합니다만 그런 게 없어졌고 대신에 한 해에 쓸 수 있는 게 80% of taxable income이라서 좀 기술적으로 변경된 건 있는데 그건 중요한 거 아니고요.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이거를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다. 당해가 아니더라도 그 얘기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Qualified Improvement Property 잘 활용하자. 이건 뭐냐면 이것도 조금 technical한 거고 또한 해당이 되지 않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 배경을 말씀드리자면 2017년도에 세법이 개정이 됐었어요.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때. 그랬을 때 거기에서 좀 다소 좀 clear하지 않았던 그런 내용이 있었는데 이게 CARES Act였죠. 2020년도에 확정이 됐었어요. 무슨 내용이냐면 우리가 건물을 투자한단 말이죠. 건물을 살 때 앞서 우리가 그런 가구나 뭐 equipment를 사는 것도 있지만 부동산을 사는 것도 해당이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사실 부동산을 사면 부동산에 대해서 우리가 비즈니스 용도의 부동산으로 쓴다 해도 감가를 하는 그 기간이 굉장히 길다 보니까 좀 성에 안 차죠. 내가 뭐 100만 불짜리 샀었어도 그걸 만약에 뭐 40년에 걸쳐서 39년, 40년에 걸쳐서 한다 그러면 이게 매년 공제로 쓸 수 있는 게 굉장히 제한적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만약에 여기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 그게 해당이 된다면 건물을 사서 거기에 내가 사무실로 들어가서 쓰는 데 있어서 내부 인테리어나 fixture 있잖아요. fixture라는 건 이제 뗄 수 없는 이런 부착된 그런 것들에 사용된 지출은요, 긴 기간에 이 감가상각이 아니라 15년 또는 그 이하의 period로 땡겨서 우리가 바로 accelerated deduction을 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이요, 2019년도의 내용까지 우리가 돌아가서 수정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 2019년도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이게 소멸 시효가 아직 안 끝나서 18년도는 이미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감안해서 지금 말씀드린 데 해당되시는 분이라면 오랜 기간 동안에 조금씩 deduct 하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당겨서 accelerate, 우리가 가속해서 상각을 하는 거죠. 그걸 누릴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꼭 챙기는 게 좋겠다. Last minute 이 비즈니스 관련된 deduction 항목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두 번째 결혼 여부, 그리고 자녀, 그리고 기타 가족, 배우자를 활용하는 절세 관련 팁입니다. 첫 번째는요, Put your children on your payroll. 당신 비즈니스에 자녀들을 payroll에 올려라 라는 얘기잖아요. 그 말은 자녀 고용을 해라. 그때 간단히 사실 영상이 있죠. 요 자녀 고용 절세 48강입니다. 자세한 내용 꼭 보시고요. 75강 비슷한 내용으로서 또 한번 다뤘었던 내용인데요. 보시면 좋은데 컨셉은 이거였죠. 특히 내가 자영업이거나 LLC를 운영하는 사람이면 자녀를 고용했을 때 어떤 장점이 있냐. 첫째, 자녀는요, Social Security tax를 부담하지 않아요. 그것도 뭐 꽤 크잖아요. 고용주와 직원을 합치면 급여의 15% 이상을 세금으로 추가로 부담하게 되는데 그 부담이 없어지는 거예요. 내가 번 거에 대해서 15%가 사회보장세로 부담을 해야 되는데 자녀를 고용하고 자녀에게 지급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그와 같은 세금을 내가 피할 수 있다는 거죠. 결국은 household income으로 보면 엄마 아빠가 버는 그런 비즈니스 income에서 자녀에게 할당을 하면 결국은 자녀도 뭐 생활비하고 안 그래도 엄마 아빠가 생활비 주잖아요. 그랬을 때 그렇게 함으로써 엄마 아빠가 부담해야 되는 Social Security tax 15%가 넘는 것을 안 내도 되게 할 수 있다는 것과 더 나아가서요, 자녀가 별도의 세금 신고를 하면 22년도 기준으로 12,000불이 넘죠. 13,000불이 좀 안 되는데 그 금액만큼은 소득세도 안 내요. 소득이 과세 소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 내가 자녀가 당연히 합당한 일을 하고 그에 대한 compensation을 지급해야 되는 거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주거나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뒤에 이 영상에 더 자세히 나옵니다만. 일을 하고 나서 12,000불에 월 1,000불이었다고 쳐요. 12,000불에 compensation을 준다고 치면 12,000불만큼은요. Social Security tax 안 내도 되니까 그만큼 save가 된 거죠. 그리고 12,000불만큼은요. 내가 벌었으면 그에 대한 소득세를 부담했을 텐데요. 이걸 자녀가 가져가니까 자녀의 소득이 되니까 자녀가 그 standard deduction을 활용하면 자녀는 세금을 하나도 안 내는 거죠. 결국은 family, household income을 12,000불만큼 세금을 줄인다. 그죠? 12,000불에 해당되는 세금만큼은 내가 줄이게 된다는 굉장히 크죠. 그게 뭐 30%만 해도 3,600불이니까 그 얘기예요. 요거 요거 요거. 그거 뒤에서 요 영상으로 한번 좀 더 보시면 좋겠고요. 그걸 지금 last minute이지만 고용해서 최대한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get divorced after 12/31, get married on or before 12/31. 이것도 뭐 얘기죠. 뭐 이혼할 사람은 내년에 하고 결혼할 사람은 빨리 해라. 이건 뭐냐면 우리가 개인 소득세 신고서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요. 부부 공동 신고라는 게 일반적으로 훨씬 유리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뭐 10분 활용해야겠다라는 농담은 아니고요. 그렇다고 또 아주 많은 사람들이 해당되는 그런 내용 또한 아니겠죠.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또 stay single to increase mortgage deduction. Mortgage는요. 예전에 2017년 이전 모기지에 대해서는 million까지에 대해서 다 우리가 itemized deduction으로 million에 해당되는 loan, 100만 불 loan에 해당되는 이자 금액만큼 우리가 itemized deduction으로 쓸 수 있잖아요. 그리고 17년 이후에는 그게 75만 불인가로 줄었죠. 그랬을 때 부부가 공동으로 할 때는 부부가 100만 불, 75만 불인데 싱글일 때는 어떤 property에 대해서 각자 이와 같은 100만 불 또는 75만 불을 누릴 수 있으니까 두 배가 되는 거잖아요. 만약에 같이 사는 사람이건 또는 뭐 따로 사는데 같은 집을 공유해서 누리는 그런 환경을 만들 수 있다면, 그래서 그거를 활용하면 좋겠다. 해당이 되면요. 그렇다는 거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해당이 될 텐데 무슨 얘기냐? Capital gain tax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주식을 매각하거나 부동산을 매각하거나 했을 때 부담해야 되는 양도소득세율이죠. 근데 이게 소득이요, 싱글일 경우에는 4만 8천 불, 한 5만 불 정도까지에 대해서 내 소득이 그게 안 될 경우에는 capital gain tax가 0이에요. 그리고 부부 공동일 경우에는 부부 합산 소득이 8만 얼마까지에 대해서는 capital gain tax가 0이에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 내가 capital gain을 많이 일으킬 법한 자산을 가지고 있어요. 뭐 주식이나 이런 게 있다고 쳐요. 그거를 tax bracket이, 그러니까 소득이 그만큼 안 되는 가족 구성원에게 주는 거예요. 주고 그로 하여금 부모님이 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뭐 누가 됐건 간에 그로 하여금 그 자산을 매각하게 하면 실제로요 0%예요. Capital gain tax가 안 나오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상황에 따라서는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활용하면 좋을, 결국은 전체 family의 어떤 tax implication, tax 결과를 놓고 보면 나는 소득이 높아서 막 23.8% 연방세만 해도요 내야 되는데 그거를 0으로 줄일 수 있는 거니까 굉장히 큰 혜택이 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는 내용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Retirement Deduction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우리가 또 기업을 운영하면서 Retirement Plan, 제가 연초에요 또는 작년에도 그렇고요. 계속 뭐 잊을만 하면 여러 가지 401k다, IRA도 그렇지만 SEP IRA다, Simple IRA, Simple 401k, Defined Benefit, Profit Sharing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드렸단 말이죠. 요에 대한 얘기인데요. 첫 번째, Establish your 2022 Retirement Plan. 지금 말씀드렸던 겁니다. 늦지 않았어요. 플랜에 따라서 내년에 해도 되는 것도 있고 금년에 꼭 해야 되는 것들도 있는데요. 어찌됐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직 안 했으면 retirement plan에 꼭 고려해 보시라. 그래서 내가 모든 것들을 다 지출하는 게 아니라면, 그러니까 나의 소득을 다 소비하거나 이런 지출에 써야 되는 게 아니라 일정 금액은 투자 목적으로 어차피 나의 투자 계좌로 옮기는 그런 성격이라면 그걸 내 과세 대상 소득을 줄이는, 그렇죠? 그런 투자 account로서 만들고 나는 그럼으로써 당해에 세금을 줄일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있으니 꼭 고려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그런 내용이었고요. 그리고 이와 같은 어떤 private retirement plan을 회사 차원에서 만들 때 아주 쉬운 것들은 비용도 안 들고 그냥 금융기관 가가지고 만들어도 되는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뭐 TPA라던가 이런 전문 금융기관 서비스를 활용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특히 뭐 401k라던가 Defined Benefit 같은 경우는 사실 설립비가 들어요. 한 몇천 불은 최소한 들 텐데 그것도요. 그와 같은 플랜을 set up할 때 Retirement Plan Startup Tax Credit이라고 해서 최대 15,000불까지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구체적으로 설명한 영상도 있는데 그것도 제가 찾아서 여기 댓글로 달아드릴게요. 근데 아무튼 이와 같은 크레딧이 있으니까 그 비용도 우리가 안 들고 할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Automatic Enrollment 500 Tax Credit, 이거는 이와 같은 policy를 만들었는데 그 해당 자격을 갖춘 직원들을 자동적으로 여기 프로그램에 넣게 해주는 걸 선택하면 500불씩 크레딧 받는다라는 건 그것도 뭐 좋은 얘기죠. 그래서 요것들 특히 2022년이 가기 전에 retirement plan에 꼭 채택하기를 고려해 보시면 좋겠다. 본인의 상황에 맞는지를 평가해 보면 좋겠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 크레딧도 꽤 크니까요. 실제 비용 몇천 불 드는 것도 안 들게 할 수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Roth IRA로 고치는 것을 고려해 보시라 라는 얘기를 사실 최근에 제가 별도 영상으로 했죠. 129강이니까 이게 뭐 최근인데요. 요게 22년이 가기 전에 기존의 Traditional IRA를 Roth IRA로 고치면 더 좋을 이유에 대해서 해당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고려해 보면 좋겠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은 그러니까 이 Last Minute Tax Saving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마지막으로 아마 주식이나 부동산 매각과 관련해서 나오는 Last Minute Planning 그리고 그 밖에 몇 가지가 있어요. 그거를 세 차례에 걸쳐서 마지막 막을 내리는 그런 시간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장시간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 같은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